잠시 박스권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했던 이야기지만 영상이 뒤로 가고 게시글들이 밀리다 보니까 놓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고정시켜 놓고 한번 짧게 빠른 시간 내로 보시기 바랍니다. 박스권은 총 5개의 규칙선을 가집니다. 가장 첫 번째 고가, 그리고 저가, 평가, 적정가, 돌파, 이렇게 5개의 선을 갖습니다. 가장 먼저 발생하는 선은 당연히 여기에 나와 있는 고가, 이 부분이 가장 먼저 차트에서 등장을 합니다. 고가가 등장하기 위해서는 먼저 상승의 신호탄인 장대 양봉 또는 상한가가 발생을 해야 되죠. 좋은 차트를 찾기 위해서 상한가를 찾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상한가를 찾음으로써 제일 첫 번째, 주도주, 가장 강력한 종목을 거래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물론 이것은 맞는 이야기도 아니고 틀린 이야기도 아니에요. 상한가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그 다음날 갭을 살짝 띄운 상태에서 주가가 거의 미친듯이 폭락하는 최악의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이 과연 주도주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죠. 하지만 공부를 통해서 높은 확률로 주도주를 맞출 수 있는 그런 분들도 분명 계십니다. 대부분 주도주가 어떤 종목인지는 알 수가 없고, 일단은 상한가가 나오거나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의 대장주로 불렸던 종목이거나 그런 종목들이 상한가 또는 압도적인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발생한다. 그러면은 주도주일지도 모른다라는 가정하에 박스권을 보게 되는 거죠. 5개의 규칙선. 첫 번째, 고가. 두 번째, 저가. 세 번째, 평가, 저항. 그 다음 적정가. 마지막으로 돌파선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차트를 찾을 때 첫 번째는 상한가라던가 장대 양봉을 찾게 되겠죠. 이때 주도주인지 아닌지, 테마의 대장인지 아닌지는 이날 인포섹터라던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 종목은 무슨 테마다 라고 인터넷에 다 나옵니다. 네이버에서 여러분들이 1분만 투자하셔도 이 종목은 무슨 무슨 관련주 분명히 알 수밖에 없겠죠. 그 나열된 종목들, HTS에서 나열된 종목 중에서 이 녀석이 탑이고 이 녀석이 주도주라는 멘트가 많이 붙으면은 주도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왜? 많은 분들이 조회수라던가 알림을 위해서 이미 분석을 다 끝내놓거든요. 그래서 주도주 분석은 당일 단타 매매로 주도주를 하는 것이 아니라면은 뉴스 검색을 통해서 쉽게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장대 양봉 또는 상한가가 나온 다음에 이 고가는 어떻게 측정을 하느냐? 주가가 올라갑니다. 상한가를 치고 장대 양봉을 친 주가가 쭉 올라갑니다. 이때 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올라가다가 특정 주가에서 내려갑니다. 이때 특정 주가는 설정된 게 아니에요. 올라가던 주가가 하락하면서 상한가 또는 장대 양봉의 시가를 깨는 순간, 자, 이 시가를 깨는 순간 어떻게? 이 고가는 확정이 됩니다. 확정. 거의 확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한가의 시가를 깬다라는 것은 시세의 의미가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것이거든요. 중간에 보이겠지만 이 평가를 중심으로 위에는 비싸다라는 시세가 존재하고 아래로는 싸다라는 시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 상한가의 중심을 깨고 내려오는 순간부터는 박스권의 흐름이 이제 곧 눈에 들어온다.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고 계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시가를 깼다. 그러면은 이때부터 얘는 싸다라는 포지션에 주가가 위치하게 됩니다. 비싸다는 위치에서는 우리가 매수를 하지 않잖아요. 대부분이 이 싸다, 이 안에 있는 자리에서만 매수를 하게 됩니다. 우리 회원님들, 구독자님들 만나서 손절 쳤던 자리들, 어디서 가장 손절이 많이 나왔는지 박스권이라는 이 측정 도구를 딱 깔아놓고 위인지 아래인지 체크를 해보면은 대부분 손절하셨던 자리는 어디인가? 대부분 여기입니다. 장대양봉을 뭐 고가 저가 이런 거 볼 필요도 없이 장대양봉 중간에 줄 딱 그어놓고 여기가 손절 맞냐? 여기 어디가 손절이 가장 많았느냐? 측정을 해보면 다 거의 대부분 이런 자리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는 유속이 굉장히 빨라요. 주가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릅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 이렇게 유동성, 변동성이 엄청 커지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때도 신나게 올라가지만 내려꽂을 때도 이렇게 떨어집니다. 대응을 못하는데 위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조금만 내려와도 그냥 바로 손절해버리는 거예요. 반대로 아래 이 자리에서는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냐? 굉장히 느립니다. 거래량도 거의 터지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갑갑하고 답답하고 나의 종목은 언제 오르지? 언제 오르지? 헌데 그렇게 느릿느릿 느릿느릿 전혀 오를 것 같지 않던 종목들을 잘못 샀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녀석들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 이걸 나중에 계좌를 열어보니까 회원님들이 아, 그랬구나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손절은 이 부분에서 가장 많이 하고요. 수익은 이런 부분에서 매수했다가 언제 올라갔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수익이 자주 나는 그런 이제 모습들을 보곤 합니다. 네, 제 견해죠. <laughs> 견해와 경험으로. 우리는 이런 방식들을 이용을 해서 여기 가장 추구하는 거죠. 저가와 적정가. 이 안에서만, 가능한 이 안에서만 매수를 해서 끌고 가는 스윙 트레이딩을 지향한다. 평가, 돌파선, 이 두 선은 단타 매매용으로 많이 쓰죠. 우리가 저가나 적정가에서 매수를 끝내지 못했다 한다면 여기서 박스권이 만들어지고 주가가 평가를 강력하게 돌파할 때 거래량 붙겠죠. 엄청 붙겠죠. 그리고 내려올 때 평가부터 쭉 매수해서 올라가는 이런 전략들을 구사를 많이 한단 말이죠. 가장 좋은 방식은 어디? 바로 여기. 박스권에서 가장 싸다라고 볼 수 있는 이 위치가 우리가 매수하기 가장 좋고 손절가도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대응이 어렵지 않죠. 주가의 움직임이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매수할 때도 느긋하게 천천히. 왜 오늘 당장 매수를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이 1,000만 원 있어요? 3천만 원 있어요? 뭐 5천만 원 있어요? 왜 오늘 당장 매수해야 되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주가가 느리게 느리게 슬로우로 움직이는 거 오늘 좀 사고 뭐 한 일주일 뒤에 좀 사고 이렇게 하는 거죠. 스윙은 원래 그렇잖아요. 단타라는 개념도 그래요. 단타도 오늘 만약에 매수를 해서 오늘 매도를 한다? 그런 방식이 있죠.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하지만 단타라는 개념은 단기보다 조금 짧은 숫자를 얘기합니다. 오늘 매수해서 내일 팔거나 한 일주일 정도 보유하거나. 단타에는 스윙이라는 개념도 없거든요. 만약 오늘 우리가 매수를 해서 오늘 당장 팔아버리겠다, 이렇게 정의를 갖는다면 그건 당연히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 단타는 보유기간이 굉장히 짧은 매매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멘토님 저는 오늘 사서 오늘 청산하는 매매하고 싶어요. 그건 데이 트레이딩. 단타는 짧은 기간 동안 보유해서 빨리 단기 수익을 챙겨서 나오는 그런 이제 매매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원적법 같은 경우에는 단타와 스윙 모든 자리를 우리가 포착을 할 수 있는데, 앞서서 고가와 저가 생성하기 전에 이렇게 되겠죠. 가장 쉬운 자리, 가장 느리고 변화가 굉장히 더딘 자리는 어디? 바로 여기. 그래서 이 자리가 공략하기 제일 쉽다. 난이도 1, 레벨 1. 그 다음 어디가 어렵겠어요? 당연히 여기 뚫을 때. 여기 뚫고 내려오는 단타 매매가 그 다음으로 어렵습니다. 레벨이 가장 차트 독해에서 어려운 부분 어디겠어요? 당연히 여기겠죠. 상한가 나오고 장대 양봉 나오고 고가, 예상하는 고가가 나온 다음에 저가로 가는 길에 보시면은 이 중간 지점에서 한번 이렇게 빵 쳤다가 다시 하락하는 이 자리에서 한번 이렇게 반등이 크게 나왔다가 다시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 자리를 보고 아, 요 녀석은 이미 중심가에서 평가가 오기 전에 주가를 우리는 중심가라고 하거든요. 평가에 오기 전에 주가를 중심가, 중심가가 지나가 버리면 평가. 그래서 내려올 때 여기 중심, 이걸 갖다가 매수해서 수익 내는 방식이 가장 어려운 3번. 왜?
고가와 저가 평가까지는 이미 움직여야 될 지지와 저항을 확인할 수 있는 루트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평가 자리, 중심가 자리에서 매수를 하려고 한다면 굉장히 빠르죠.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다른 애들은 저기 멀리까지 가야 돼요. 멀리까지. 그런데 얘는 어때요, 여러분들? 바로 상한가 장대양봉 나오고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 찍을 때 그냥 사버리면 되거든요. 하루 이틀 상한가 또는 장대양봉 나오고 하루 이틀 3일째 내려올 때 그냥 사면 끝나기 때문에 여기가 가장 빨라요. 그러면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살아있고, 이 자리는 과거에 이 앞서서 장대 양봉에 앞서서 이와 같은 지지와 저항을 분석할 수 있어야지만 중심가에서 매수하는 방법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죠. 초심자 분들께서는 이 부분 가장 쉬운 거, 그 다음 끝나면 이 부분, 이렇게 이제 교육을 하고 있는 거죠. 박스권의 5규칙선은 상한가 장대 양봉이 발생한 이후에 반드시 주가가 올라갔다가 상한가 장대 양봉 종가 위로 올라갔다가 주가가 내려 꽂으면서 장대 양봉 상한가의 시가를 깨트려야 한다. 시세는 싸다 위치에 있을 것. 그 다음에 평가 저항 찍고 이렇게 내려올 때가 원적법. 차트 독해로 바로 여기 저가 떨어지자마자 과거 차트들 읽어낸 다음에 여기서 매수하는 게 바로 차트 독해. 이 두 개를 나중에 중첩해보면 차트 독해가 굉장히 디테일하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원적법은 그래도 직감, 감, 끼워 맞춤이 좀 있잖아요. 차트 독해는 불가능하죠. 왜? 계산식으로 숫자를 때려 넣기 때문에 그거는 끼워 맞추기가 어렵죠. 왜? 숫자, 데이터가 나온 다음에 과거 차트를 연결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차트 독해 전승설을 배우기 위해서는, 그리고 공부를 할 때 이와 같이 차트는 총 5개의 규칙선으로 되어 있고, 돌파선과 그려드리겠습니다. 돌파선과 평가선 사이에는 하나의 추가 선이 하나 더 있죠. 어떤 선? 여기에 순위선, 그리고 밑에 평가와 적정가 사이에 또다시 선, 여기가 순위선. 평가선과 돌파선 사이의 이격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중간에 한 번씩 주가가 꺾였다, 지지와 저항 쉬었다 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쉬는 공간을 하나의 선으로 다시 표현해서 1순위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차트를 볼 때 5규칙선과 각각의 순위선이 있다라는 거, 이걸 꼭 기억을 하시고 차트를 보시면 되겠죠. 여기가 일단 차트 독해 원적법을 보는 가장 기본적인 개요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개요. 이것만으로 매매를 할 수 있느냐? 할 수 없죠. 개요라니까요, 모델. 이걸 보면서 이제 수업 내용, 그리고 여러분들 공부하는 자료들, 그렇게 했을 때 매매 기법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개요를 잡아드렸으니까 요거 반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